그때여 춘향은 차디짠 옥방에 홀로 앉아 통곡으로 세월을 보내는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박국방호 찬열이요
얼씨구.
생각난 것이 뿐이라 보고지고 보고지고 한양당군이 보고지고 오리지 청별 호구로
얼씨구.
일장서를 내가 못 봤으니 부모 풍양 그를 공부고 결을이 없어서 이러는가. 연인 신혼 금수루지 나를 잊고 이러는가. 개궁항아 추월같이 번뜩 솟아서 빛이 꾸져 마와 악망대 막혔으니
좋지.
앵무서를 내가 보며 천전반치 그자 못 이루니 허점몽을 어이 꿀 수 있나.
좋지.
손가락을 비르리하고 사정으로 편지할까
제,
건장 그 썩은 둔불로 임화사를 그려볼까.
다,
화일지 춘대후어 내 눈물을 뿌렸으며 야구물령 단장 성그 피만 마지와 도임 그 생각
얼씨구,
떡부용업 연캐는 체련여와 치주구 망치여퍼 뻥 따는 여인들도 낭군 생각은 질반이라.
가을, 가을, 얼씨구, 아, 다,
날 보다 먼 좋은 팔자
가을 좋지.
홍분 밖을 못 나가고 엉얼 따고 연계거나 내가 만지러 내말 없구고 정구혼이
가을, 가을, 얼씨구, 가을,
태거들면
다,
무덤 앞에 인난 도런 상사목이
가을,
될 것이요.
좋지.
무덤 근처 산단당 길은 상사목이 될 것이니
가을, 가을,
생천 서후 이원통을 알아주리가 니란
다, 가을, 얼씨구,
말이냐 구탑담들이야.
이를 장차 어쩔 거나 혼자 퍼벅하고지 구름을 운다. 앞에 목장사들이 둘이나 그냥 포진을 해가지고 목만 그냥 바짝바짝 답니다.
얼씨구.
이렇다시 춘향은 통곡으로 세월을 보낼 적에 그때 이도령은 한양으로 올라가 과거를 기다릴 때 때마침 국태민안 홍몽과 정사박상 조입사 조사할 몽땅하여 교리 수천탕 땅병사로 불망이 차지하더니 하루난 우에서 보러가 날 혹지하여 들어가니 가만히 봉서 추시가 날 개수하고 물러나와 열고 보니 하여 쓰되 호남이 착주실롱대암 흰정이 황급타 하기로 너를 탈출하야 본인이 수령 그 지불치 백성의 실고사를 세세히 탐지하여오라.
아이, 얼씨구. 얼씨구.
소위 마패 들었거날 심톡 계좌부하시고 소위를 몸에 입고 서리역졸 초래마패 의뢰 신체 간년후에 하인 불러 발송시켜 너일랑 먼저 떠나 전라도 여산읍에가 기다리라.
얼씨구.
남대문 박성내 달아 칠패 팔패 정패 배다리 통장활강 화천들어 중앙하고 수원들어 속소고 천안 삼거리 지내영 도대체 양재 영마 원터고개를 넘은 후 팔풍정이를 당도하니 쏟소리 들리거날 쏟소리 잠깐 두고 활원모랑 광경 공주금강 빨강 창계대 높은 행결 효계문에 미치네누 언제는 얼른 지나 황화정이를 당도하니 전라도 초입이라 양재역마 가로타고여 산업을 들어 허가니 서리역 졸문한 거나 각처로 운발을 제 중방역 졸러의 등 오날일 판행하야 익상고산 진상금산 무주용담 진안장 순봉굴에 동봉나간 나나 지연문어대 부모 부려하는 놈 형제 용제 모르는 놈 각골간장 흑지공사 강면풍원 넉진지 세세연문하여 금벌 14일 남원 북문안으로 대령하라. 중방역 졸러의 등 오날일 지판행하야 익상고산 진상금산 우주용담 진안장 손봉굴에 동봉나간 세 연문하여 그날 그 시로 대령하라. 각처로다 분발하고 그때여 사또난
다.
배방관을 차리난디
좋지.
앞살 터진 헌망건을 악주가리로 관자 달어 손눈썹 잔뜩 눌러 튀통나게 초골라매고 절대없난 파리 허래쫄 청청 배어 누가 끈을 달아 쓰고 자락 없는 배도봉 열두 토막 이은 뒤를 흉당 눌러 잡아매고 칠목 집신 간발하고 주렁을 끌면서 통땀물을 지내요. 쑥고개를 얼른 넘어 한내가지 내 지낸 후어 전락하며 들어가 반수역에 숙소하고 성안성회 연문어영 임실치경 그걸 당도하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중간에 힘이 올라와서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